아니, 여기 어디에요, 형님?
야!
오빠 여기 맞아?
아, 내비대로 왔는데?
여기 대마바다 아니냐?
뭐야, 여기?
야, 내비 아까 그거 맞아?
대마밭이라니요. 나 전화해볼까, 오빠?
아, 아까 전인 것 같은데. 저 뭐야? 아니, 여기
오빠 여기 우리
보문화 사각지대 같은 그런 느낌인데?
뭐야?
이거 뭔데?
삼림욕 가는구나.
아니야, 지금 하이즈잖아, 이거는.
아니, 이미 도착했다는데?
아, 하이즈. 존나 하이즈다. 어?
예?
네, 전화해볼게.
내비 다시 찍자.
어?
뭐야, 저 꽁은 뭐야, 저거. 야! 야, 이 꽁 자식아!
어디?
야!
와! 뻥이다!
야!
야! 뻥이다.
까먹고, 알 먹고.
뻥 맛있지 않아요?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긴가?
다시 차 뺄까?
형님, 여기서 턴. 예.
다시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저기로?
예, 예.
맞지?
형님, 또라이 빠지면 안 돼요.
어. 아, 좀. 이거 안 빠지지, 안 빠지지?
예?
어, 안 빠져.
돌려도 안 빠지지?
아예 안 빠져.
야, 안 빠지냐?
어, 길 넓어.
아, 진짜로? 여기 맞냐?
오빠, 나 전화해볼게.
오케이.
아, 뭘 질질 짜라고 해요.
전화해볼게, 전화해볼게.
주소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 이상한 데로 왔어.
어디야?
네, 아까 전화했던 학생인데요.
학생.
이거 찍어 왔는데, 여기가 논두렁에 왔는데, 여기 맞나요?
어더랑, 난더랑.
약간 조금 논두렁 같은 외곽지대요. 과수원 같은. 옆에는 과수원이 있고요. 옆에는 삼림욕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곳에 왔는데, 어디, 여기 맞나요?
하이즈. 여기 경고문 적혀있어, 경고문.
어.
경고문.
주차장이요?
호우로 하죠.
화장실 있는데요? 아니요, 여기 경고문 있고, 그때
야, 주소 좀 다시 알려달라 하면 안 돼?
여기 아니냐? 여기.
바닷가로요? 아, 네, 일단 알겠습니다. 네. 오빠 바닷가로 내려오래.
주소 다시 찍어야 돼.
<clears throat> 잘못 온 거 같지, 맞지?
어.
아니, 주소 다시 줘봐. 내가 카카오맵으로 찍을게.
자,
그거 맞나?
조암 해안로였어, 오빠.
잠깐만. 아니, 잠깐만.
현덕 캠핑센터.
조암해알로? 아니, 제가 이걸로 찍을게요.
어.
줘봐. 조암해알로 585. 아, 여기 오셨네.
아예 잘못 온 거 아니야, 그러면?
그런 거 같은데? 아까 거기랑?
조함이네.
조안, 조함?
조합, 해안로.
이거 7분 가면 되는데?
7분이요?
조함 해안로?
7분, 7분. 네. 아니, 이거 보고 갑시다, 이거 보고.
그거 볼 수가 없으니까.
40분.
아니야, 이걸 찍으면 될걸?
이렇게 놔둘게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바람 그렇게 세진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됐죠, 형님? 아니, 7분 더 가야 돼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자.
야, 히릿 목소리 내지 마! 히릿 목소리!
아, 그게 해리 목소리야?
앙앙앙, 예렛.
히릿.
<laughs>
오메 오빠.
아, 하지 마라! 하지 마! 말라고!
앙앙앙, 예렛.
어.
오메 오빠, 많이 가야 돼요?
그 얘기 가다가 여기 철구형 길 건너면 레전드죠?
<laughs> 길다.
야, 기다시부리.
그 철구형 길 건너면 레전드.
길다.
오랜만이 보건.
응? 노래 하나 좀 얘기 좀 하면서 갈게요, 형님들. 아, 씨, 그래, 시간 한번 잡으면 안 되는데.
님들 hi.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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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시간, 우리 주어진 시간은 많이 없다.
님들 hi.
응?
말다가.
아, 뭘 철구형을 잡아요. 예? 대통령을 저희가 어떻게 잡습니까?
우리 피 빨다가 진짜 집잘 수도 있다.
맞아. 파괴돼요.
핏밥만큼 집잘 수도 있다.
아이시테루.
아, 이거는 사랑했는데요, 형님.
아, 진짜.
아니, 난이 쓰는 거.
형님. 아니, 전복되는 거야, 이거, 차.
뒤차 없다.
헐, 댕댕이다.
완전 애기다.
귀엽네.
어떡해? 저렇게 작은 애를.
진돗개가.
귀엽다.
1박 2일이에요, 형님들. 보여달라고요?
완전 작은 애였어요.
진짜.
좋아요.
존나 웃기네.
됐나요? 여기 예쁜 집 있는데? 여기도 뭐 학교에서 사진 찍고 이렇게 하는 데인데. 내가 가본 것 같은데?
아, 진짜?
아닌가?
앙앙앙 히릿.
무슨 방송이냐고요? 제주도 여행기인데요? 뭐야?
그냥 집만 짤 거예요, 하루 종일.
저 카페.
힐이 등반시켜달라고요?
아, 기막혀.
오빠는 히릿이 역캠인 줄 알았던 거예요?
아, 역캠이라고 했었죠, 사기꾼이.
11자 몇 개네.
와, 근데 여기 좋다.
야, 존나 무섭다.
이거 뭐 헬리콥터 소리.
좋네.
이상해, 느낌이.
이거 창문 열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해드릴까요?
형님,
아. 아하.
헤렛. 디셉티콘이라고? <laughs> 존나 웃기네.
오, 됐다.
문 열어놔서 가네. 여기 어디야? 야, 이거 주인공 좋다.
오, 그러게. 이 동네도 좋네.
예쁘다. 넓겠다.
제주도 땅값 비싸요, 형님들? 막 제주도 땅이나 좀 사러 올까?
아, 나라라 저거 못,
아니, 왜 문도 그렇게 험하게.
아니, 이게, 방지턱이 잘 안 보여,
그냥 피하지 마요, 그냥.
한번 구르겠다 이러다.
여기.
난 잘 보여. 여기 방지턱 있어요, 여기.
아, 여기는 봤어.
봤어요?
어.
비싸요? 아, 못 사겠네.
이게 유채꽃이야?
어.
예쁘다. 노란.
아, 이거 농심도 있네.
농심이다.
어,
아, 기름이
이상해. 왜 이런 소리 들어? 이것 때문인가?
어?
느낌 좋아.
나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어, 따다다다다다 하지 않아?
아니, 괜찮네.
왜 이렇게 좋지 않냐?
아, 존나 웃기네.
야, 저거 꽃 이름 뭐야? 이런 거 좋아요.
유채꽃.
유채꽃. 사람들 이런 거 보여줘야지.
진진자.
인정?
이쁘다. 근데 약간 그거 같다. 한 50대 그 어머니들 와셔서 막 사진 찍는 장소.
어.
어머니들 프로필 인정?
어, 인정.
어머니들 프로필.
<laughs> 저 꽃 안에서 꽃받침하고.
꽃 안에서, 10인정, 야, 이 나무는 뭐냐? 이거 벚꽃인 것 같은데?
벚꽃이다, 벚꽃.
원래 휘었냐? 카카오 스토리 인정, 형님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4,700분 계신데. 야, 저희 지금 전체 1등이에요? 아, 무슨 나무목이에요. 씨발, 우리 엄마 욕하려는데 우리 엄마도 그렇다. 욕한 거 아니에요. 예. 이거 어디야? 근데 여기서 우리 숙소가 가깝나?
응? 아니, 이거는 돌아가야 된다.
응. 근데 나 진짜 배고파 뒤질 것 같아, 진짜로.
아, 나도 막 미치겠어.
나도.
패러글라이딩 하고 빨리, 빨리, 빨리 하고 밥 먹자.
어, 우리 뭐 먹는다 했지?
우리?
안 그래.
그냥 제주도는 들어가면 다 맛집 아니에요? 아니에요, 형님들?
룰인데요. 어?
와, 이 벚꽃 뭔데? 야, 이게 뭐야?
벚꽃.
저기 지린다.
어, 벚꽃 오지게.
소리 하는 데인가? 뭐?
저 뭐야? 아, 벚꽃, 아, 말?
벚꽃길이네.
어, 말이다.
어, 말 있다, 말.
어.
마리아, 조랑 마리아.
아, 네.
<laughs> 아, 화질 극혐이라고요? 왜 구데기지?
맞아, 이상해, 나.
잠시만요.
움직이니까 그러는데.
왜 구데기지? 지금은요?
괜찮아요.
지금 안 나?
응.
노트 5인데?
어?
움직이면은 깨져.
노트 5 아니다.
아, 움직여서 깨진다고?
갤럭시 S7이다.
야, 파, 뽀사시 효과 했냐?
여기 있다, 이거.
한 거 아니지, 뽀사시 효과.
어, 라벨이.
와, 늙었냐, 내? 25살인데. 아, 가다가 요, 뭐, 시장 같은 데 없나? 반팔티랑 반바지 사고 싶은데.
아, 그러니까 그냥, 아, 나는 그냥 시장 그 막 붙인 게 바로 붙인 거 바로 그냥 한 잔 바로 때리고 싶다.
아니, 제주도 왔는데 뭔 부침개 먹어요.
<laughs> 맞아.
예?
입에 넣은 게 붙인 게.
한 잔 바로 뭘 때려요.
해상도로 올리라고요? 어떻게 올리는지 전 잘 몰라요.
요새 최대한이에요.
이제 다 왔습니다. 1.2km 남았거든요. 빨리 가서 먹을게요.
바이.
아, 맛있겠다.
요 백반 잘하는 데 없나요? 근처에. 저 패러글라이딩 아저씨한테 물어보자. 맛집 어디 옆에 뭐 있냐고.
어,
딱 그 집 앞에 내려달라 하자.
하면 되겠다.
그래, 그래.
어?
아니, 패러글라이딩 타고?
어, 맛집 앞에 딱 내려달라 하자.
아저씨, 저기요.
어, 저기.
<laughs> 저쪽으로.
고르자. 그 위에서 고르자. 공중에서.
오메킴떡 먹자고? 아, 오메기떡.
아, 맛있지.
아, 추워, 이제. <laughs> 뭔 소리야, 이거.
아, 오케이. 야, 저 뭔데? 저 뭐야? 저 우리는 챔피언 아니냐?
오, 버스.
보여요, 형님들?
와, 카트라이더 아니야?
아, 저쪽으로 간다, 이제.
와, 운동 개지린다.
오, 뭐야.
아니, 저거. 이거 뭔데?
그러게, 불은 왜 켠 거지?
언더테이커네?
개 아프다.
엄마.
와, 오,
와, 오,
어머.
오, 나이다!
와,
와,
나이다, 줬어, 나이다.
어,
어,
쇠반 박수 안 이거?
<laughs>
구했나? 아, 구했나?
나이다.
아, 이겼나?
아니,
어, 나는 빡격한 줄 알았는데, 어?
여자였음. 여자였다, 여자.
어.
머키를 왜.
와, 개멋있다.
어, 제주도 쌀 뻔했네, 씨. 응? 주족 있네.
아,
저 4천만 원짜리라고요? 진짜요?
헐, 대박.
오,
한 대다?
와.
와, 대박.
그럼 이 차가 몇 대야 도대체?
입자는 책도 안 된다.
오토바이 어떻게 4천만 원이나 할 수가 있지? 맘스터치.
오, 맘스터치도 있네?
많이 문화가 됐네.
여기 좋네. 또 야자수 있네요. 제주도면 야자수에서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인정.
야, 땅콩 아이스크림 있네?
맛있겠다. 우리도 먹어요.
아니, 여기 오도에 땅콩 아이스크림 있는데? 뒷자리 안문숙 정동 실화냐?
아! <laughs> 너도 별명이니?
어, 나 정도.
나 아픈.
짠다, 집 짠다.
형님은 별명 뭐예요?
한 번만 더 건드리면 집 나온다, 진짜로.
류준열.
네? 루준열이요?
류준열 씨!
<laughs> 류준열이.
와!
류준열이 누군지 몰라요.
헐, 류준열 모르나?
<laughs> 이제.
이정현이라고? 형님 왜 이정현이에요?
국회의원.
참나. 와, 죽인다.
바다다!
와, 죽인다.
바다.
우와, 바닷가 색깔 봐!
와, 개 예쁘다.
진짜 예쁘다.
떠나요, 둘이서.
오.
제주도
푸른 바다.
오!
왜?
야호.
왜 저기서?
아니, 모르겠어.
야, 여긴데?
저기다! 그러네!
저기서 하네.
저기서 하네.
야! 한다, 한다, 한다.
이야!
야, 우리 날자, 다들.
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타.
화장실로 오랬어, 오빠.
화장실? 요 화장실인데?
주차장 화장실로 오랬어.
요 화장실이다, 어. 그래서 도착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와, 죽이네. 진짜 제주 바다네. 아, 제주 바다야.
전화해볼게.
어? 이야.
춥겠지?
응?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리고.
저희 도착했어요, 사장님.
아.
이륙장까지 올라갈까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걸어서 올라가야 되죠? 뭐고 저거?
차 타고 가는 거야?
차 타고 가는 거 아니야? 아, 걸어서 가야 되네.
걸어서 가야 돼.
걸어서 가는 거 같은데?
아, 걸어서 가야 되네.
오빠, 그러면 어떻게 할까? 지갑만 갖고 할까?
어, 지가 만들고, 지가. 오, 죽인다. 어, 저 난다, 저 난다. 야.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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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와.
야, 날씨 죽인다. 진짜, 이 씨바 죽이네. 와, 저 뭐고, 쇼핑보드 타네. 어? 와, 뭐, 쇼핑보드 타네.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에? 존나, 와, 찌저리네. <laughs>
아, 좋다.
어, 일로 가면 되나?
와, 너무 좋다.
윈드 좋다, 윈드.
근데 좀 춥다. 씨. 춥다.
오, 이것도 있다.
그니까. 야, 안 춥노?
그 뭔데, 여기는?
차 속에서 자는 거.
어, 지금, 오, 이런 거 좋다.
캐러반.
우와, 좋다.
진진자라, 지리지리잔. 와, 죽인다. 바다 색깔 봐라.
오,
우와!
예.
서퍼다, 서퍼.
와.
서퍼야, 진짜.
왜? 야, 근데 저거 하면서 솔직히, 나 지금 개멋있게 이런 생각 한다, 이제.
아니다.
야, 일로 걸어 올라가는 거 맞아?
어.
야, 근데 너 존나 오르막길인데?
오빠, 근데 존나 춥다.
춥다고? 나 더운데?
어?
추워?
아, 에어컨 바람 때문에 추웠어.
어, 나 옷 갈아입.
어, 너는 왜 춥지?
얼마나 특히 우리는 그러는지.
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원래 찾아가는 서비스야?
아, 안 신어주나?
아, 안내 같은 거 없어?
뭘 챙겨요? 아, 씨발, 뭐 여친도 아니고 뭘 챙겨요?
야, 였다.
지가 알아서 살아야지. 어때, 뭐, 어린이집이가.
그래.
저기까지 걸어서 간다고?
아니, 지랄.
<laughs>
야, 이거는 한라산 등산이잖아.
일단 가자.
어?
와, 미역 냄새나!
어. 와, 바다 짠네.
어우, 진짜.
아, 짠내나, 너. 이게 소 냄새인데, 이거?
아, 여기서 집 한번 짜야겠다.
어마! 어마! 그거가, 코카인 냄새.
그렇다는데 사람들이 코카인 냄새 나는데, 바다 냄새가.
아니야.
내 코카인 맡아볼래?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콤콤하게 지겨.
코카인?
어.
모른다, 모른다.
아, 그 알 것 같아요. 그 중독이에요?
어?
<laughs>
그 중독이긴 해. 진짜로.
불알, 불알.
아, 불알 아니야.
불알 아니야?
어.
고추.
불알을 한 움큼 지으면 이런 냄새 난다는데?
아니야.
얘네 뭐야.
좀 더러운 얘기 하지 마.
얘네 뭐야.
우리만 그래.
미친년들아. 어.
그니까 코카인 아니야?
야, 너 꽃 있는데 한번 써봐라.
그사, 카카오 스토리 영감 써봐.
여 꽃, 어. 야, 카카오스토리용 해줄게. 거기 딱 써봐. 카카오스토리용 해줄게. 어.
카카오 스토리.
어, 니 카카오스토리용. 와.
<laughs>
와, 짝패. 어, 짝패 찍는 거 같다. 어.
오, 진짜 모르겠어, 이거.
아, 아니, 말이네.
아, 진짜, 씨. 아니, 근데, 아니, 진짜 걸어 올라가야 돼?
실화야.
어?
실화야, 이거.
오토바이 없나?
죄송한데 패러글라이딩 저기 올라가야 돼요?
아, 나 숨 차는데요.
걸어서 가야 돼요? 모르세요?
네, 저기 위에서 계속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쪽으로 가는 모르겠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경치직이는데, 아니, 근데 진짜 경치직이거든요? 진짜로 이건 담배 펴야 된다, 인정?
인정.
<laughs> 이거 보면서 담배 벅 때우면 진짜 직인다, 인정?
인정.
담배 필게. 먼저 가지 마라.
아,
기다려줘.
너네 배신하지 마라.
여친 같다.
나 찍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laughs> 야, 우리도 저거 하자. 금연구역이래, 오빠. 거의 금연구역이래.
금양구야.
와, 쩐다, 쩐다, 어때? 여러분, 날고 싶어요? 아, 내 머리 너무 아파.
이거 진짜 저렇게 올라가야 돼?
그런 것 같은데?
맞네.
날고 싶어?
아, 다리 힘들다. 야, 너 안 무섭냐?
그래서
와, 바로 파란 것 봐.
와, 개쩐다, 진짜.
진짜 넓은 거 봐.
헐.
와, 진짜 예쁘다.
개 예쁘다. 이거 봐.
너무 예쁘다.
여기가 약간 딱 좋은 장소인 것 같아. 어? 여기 삼각대 좀 빌려도 돼요, 아저씨? 여기. 잠시만, 여기 딱, 여기 위에 올라가면 엄청 좋은 것 같거든, 여기 딱. 전문가의 손길. 여러분, 괜찮아요? 여기 진짜 괜찮죠? 와, 여기가 진짜 그건가 봐, 진짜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 야.
야, 힘든데?
니 이거 치마잖아, 근데.
나 안에 바지.
아, 그래, 그래? 아. 아, 저거 탈 거예요. 근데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일로 가는 건 맞지?
그런가, 일단 전화해볼까?
여기 산책로 여기 둘레길 여기로 가는 거 맞냐고 여쭤봐줘.
어.
안녕하세요. 제주 하늘을 날다 패러글라이딩이에요.
점점 멀어지는 거 같지?
제주 하늘을 날다 패러글라이딩 스쿨입니다.
여기 있을까?
누구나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하늘을 나는 특별하고 짜릿한 감동을 느껴보세요.
형아, 여기서도.
야, 너도 찍어.
그래. 거기서 한 장 찍을래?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야, 여기서도?
여기서? 사장님, 저기 길이요. 산책로로 올라가는 거 맞아요? 산책로로 올라가는 거 맞아요? 둘레길? 여기, 여기? 네, 둘레길로 가면 돼요, 둘레길. 서우봉 둘레길 맞죠? 네, 둘레길 지금 유채꽃밭 지나가고 있어요. 네. 네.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아, 이런, 돈 주고 가야 되나.
다 쳐내세요, 그냥 오늘. 오늘 있잖아요. 약간의 분쟁 조짐이 보이면은, 네.
됐어, 됐어. 미안해, 괜찮니? 이렇게 해주면 감동받아. 괜찮아?
너무 예쁘다.
야, 조심해라.
야, 똥냄새 나는데?
아, 내가 싸냐? 아, 진짜 예쁘다. 어떡해?
야, 근데, 나 무서운 게, 다시 또 돌아가야 되잖아.
<laughs> 아니.
어?
아, 그런가. 저기 내려주는 거야. 아, 저거만 계속 뺑글뺑글 도나, 그러면?
누구랑 가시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
아! 헐! 오빠 찍어주세요.
야, 바다 없다. 에메랄드 빛이야.
와.
찍어주세요.
아, 니 찍어달라고?
저 걸어갈게요.
아까 하나 뒷모습 찍어달라고?
야, 치마 껄렁껄렁거린다.
오빠 따라오면서 찍어줘야죠.
알겠다, 알겠다.
좀 뒤에 있어서 다행이다.
화보 찍는다, 화보 찍어.
좀 뒤에 걸어가서 다행이다.
아, 저 안에 바지 입었어요, 바지 입었어요.
아, 이거 설정해서 해야 돼?
왜 계단이네?
아유, 도망.
아니, 속바지가 아니고 바지라니까요, 여러분들.
감사해요. 네, 이거 바지.
<laughs> 우리 여자애가 보게. 와,
아니, 바지라고 확실히 보여주세요.
깜짝깜짝 놀라네, 진짜.
뛰네.
그니까, 핵방대. 먹고, 먹고.
오빠가 나 힘들어 죽겠다, 진짜. 오빠, 나 업어줘.
어, 줄까. 감사합니다. 아, 10개 감사합니다.
여기 예쁘다. 야, 유튜브 사람들 반응 보여줬냐?
어,
지금 사람들 감성이 메말라 있거든. 이런 거 보여주면 지금 운다니까, 지금, 진짜.
우나.
어?
아, 즈파티네, 오늘 그냥. 여러분, 손수건 준비하세요.
와, 너무 예쁘다.
야호!
아저씨!
Hello!
<laughs> 신발 벗겨지면 어떡해? 신발 벗겨지면 어떡하냐?
아, 너무 예쁘다.
와, 야, 좋다. 내가 촬영할게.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자, 올라가봐. 와, 참 좆됐어. 너무 웃는 것 같은데? 나에게 중요한 시간은 지금이고,
<laughs>
오빠, 수작 부리지 말아요. 죽여버릴 거네.
빨리 가. 패고 싶으니까.
와, 개 이쁘다.
이건 뭐야?
형아, 저 양반이 다리 끼고.
죽어가는 시인에게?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가슴에 잠들다.
거기 제주도지?
예?
어떻게?
가슴이 참. 와, 누가 지었냐? 싸가지 없네. 야, 뭐, 씨발, 대학교에 뭐, 놀랐나, 이씨.
오, 대박이네.
하나, 둘.
저 이거 캐치 좀 해서 방송 올려주세요. 배경화면하게.
머리카락아?
오케이.
아, 여기 금방이네.
금방이에요, 형님? 오케이.
오빠 서봐.
다 서보세요.
어디? 아, 너희 사진 찍어달라고?
같이. 하나, 둘, 셋.
됐어?
사람 아니야.
기운껏, 오매껏. 하루방이다, 이거 안 돼요?
<laughs> 오, 말이다. 호세다, 호세.
오, 지랄. 말있어요, 형님들.
자연 속에 있다.
마리아! 조랑 마리아!
오, 좀 세게 생겼다, 맞지?
예, 오, 엄마.
오, 안 떨어지나, 얘네?
뭔데? 안녕? 동피야. 수렉은 어디 있니?
여기 있네.
오, 키스, 키스, 딥키스. 어, 키스 하지 마. 똥구멍 보여줘.
호세야.
똥구멍 보여주라.
헐, 개쩐다. 와.
호세야.
아니, 왜 벼랑 끝에 몰아놨어?
오, 너희 암컷이구나.
안녕.
오, 말과 교감.
왜 뭘 보고 암컷인 걸 알았어?
꼬치가 없다, 얘가.
와, 냄새 떤다.
맛있나, 풀?
야, 말 근데 뒷발 차이면 너희 진짜 강냉이 옥수수 다 털린다, 진짜.
상아, 일로 와. 상아, 불안해.
형님들 이게 진짜 예뻐요. 보시면 전부 다 꽃이거든요. 이렇게. 다 꽃이에요. 다 꽃. 이렇게. 아, 막. 꽃송이가, 꽃송이가,
아, 쟤 이상한 데 찍어요.
꽃.
제 말 이상한 데 찍어요, 쟤. 쟤 미쳤어요. 제 말 이상한 데 근접샷으로 찍고 있어요, 쟤.
야, 니 동군형 찍었나?
아니, 왜? 어? 아니, 크다며. 그게 그렇게 크다며.
이게 사진 남는 거야. 사진 많이 찍어야 돼, 진짜.
나 사진밖에 안 남아요, 지금.
야, 여기서 꽃밭 뛰놀고 싶노? 어? 매화좀 먹고 엉엉 울고 싶다. 와, 야, 이 진짜 예쁘다.
진짜, 와, 저기 뷰 봐봐. 지린다.
대박이다.
와, and I, yeah, oh yeah.
와, 너무 좋다, 여기.
헐. 나 눈물 날 것 같아.
어?
아, 제주도로 올 때 이렇게 왔어.
벌써 싫어하노, 와. 내가 보기엔 4명 중에 2명은 운다, 이제? 와, 존나 머네. 단체 사진 찍으라고요? 뭐 캡처 되겠죠, 뭐. 예. 아, 막 가시나가 사진 존나 찍네, 진짜. 계속 찰칵찰칵 거리노.
나 눈물 날 것 같아.
사진 조절 이쁜데 너무 하시던데. 뭐, 다 영상으로 남잖아요. 예. 야, 이거 진짜 좋다. 이거 봐. 뭐가 꽃이 갱.
<laughs> 여기는 꽃, 여기는 꽃이.
꼬치가 떴다.
<laughs>
진짜 예쁘다, 이게. 내가 단체 사진 찍자고. 단체 사진 찍자. 너 써봐.
알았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찍자.
와! 아이스테르.
<laughs> 존나 웃기네.
아이스테로.
죄송합니다.
아, 야, 이러고 있어.
괜찮아?
야, 우리 타다가 저 놓치면은 큰일이 나왔어요.
난리 나지.
어.
자, 일로 와봐.
내릴까?
자. 하나, 둘, 셋. 캡처해서 방송 올려주세요.
아, 눈 시려워.
됐나요? 오케이, 가자.
아, 눈 시려워.
아, 뭔데? 시원해.
<laughs> 겨드랑이 땀 났냐?
매니저님 계신가요? 네, 수지라고 하시는 분 강퇴해주세요. 네.
아, 그러지 마세요.
어?
그러지 마세요.
다 두드려 패고 싶네.
오, 여기서부터 시작이다.
죄송합니다.
여기 다 왔다.
와, 근데 저기 어떻게 날아가는
오케이, 오케이.
오, 펼친다, 지금.
오, 진짜네. 오, 근데 저기서부터 시작이네.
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